모든 말씀으로 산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호수 곧 티베리아스 호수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라갔다. 그분께서 병자들에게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앉으셨다. 마침 유다인들의 축제인 파스카가 가까운 때였다. 예수님께서는 눈을 드시어 많은 군중이 당신께 오는 것을 보시고 필립보에게 저 사람들이 먹을 빵을 우리가 어디에서 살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셨다. 이는 필립보를 시험해 보려고 하신 말씀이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하시려는 일을 이미 잘 알고 계셨다. 필립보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마다 조금씩이라도 받아 먹게 하자면 200데나리온어치 빵으로도 충분하지 않겠습니다. 그때 제자들 가운데 하나인 시몬 베드로의 동생인 안드레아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여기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아이가 있습니다만 저렇게 많은 사람에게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자리 잡게 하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곳에는 풀이 많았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자리를 잡았는데 장정만도 그 수가 5,000명쯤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빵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자리를 잡은 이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물고기도 그렇게 하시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 그들이 배불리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버려지는 일이 없도록 남은 조각을 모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모았더니 사람들이 보리빵 5개를 먹고 남긴 조각으로 12강주리가 가득 찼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표징을 보고 이분은 정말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그 예언자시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와서 당신을 억지로 모셔다가 임금으로 삼으려 한다는 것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 요한복음에는 빵을 많게 하시는 <clears throat> 예수님의 <clears throat> 표징을 우리들에게 전해줍니다. 빵을 많게 하는 표징은 바로 장차 <clears throat> 예수님의 <clears throat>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수난과 <clears throat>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루어질 당신의 신비를 우리들에게 얘기해 줍니다. 사람들의 <clears throat> 눈에, 바리사이들의 눈에, 세상의 눈에 예수님은 정말로 보잘것없는 집안의 보리빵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하잘것없는 너무나 부족한 물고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분에게서는 끊임없이 은총이 샘솟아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clears throat> 이러한 표징을 일으켰지만 사람들은 그분을 왕으로 모시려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고 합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내가 나아갈 때가 있고 뒤로 물러날 때가 있습니다. 항상 나서려고 한다면 우리는 내 자신이 겸손하지 못한 거죠. 내 자신을 자꾸만 드러내려고 할 때 나는 수많은 문제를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나는 내 뜻을 찾을 때도 있겠지만 내 뜻을 내려놔야 될 때가 오히려 더 많을 겁니다. 또한 오늘 우리는 <clears throat> 독서의 말씀에 <clears throat> 가말리엘이 어떻게 식별을 하는지 우리들에게 들려줍니다. 이스라엘의 유명한 선생인 가말리엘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제 생각에 많은 혼란을 겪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뛰어난 선생으로서 그는 예수님께서 일으키는 수많은 표징을 보고 그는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잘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clears throat> 그는 이 독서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에 관한 일에 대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에 관한 일에 대해서 그가 어떻게 최고의회 사람들을 <clears throat> 설득했는지, 그는 이렇게 했습니다. 저 사람들의 일에 관하여 관여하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저들의 계획이나 활동이 사람에게서 나왔으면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에게서 나왔으면 여러분이 저들을 없애지 못할 것입니다. 자칫하면 여러분이 하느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가말리엘이 최고의회 의원들을 설득한 이 식별이 그리스도를 믿는 저 사람들의 활동과 계획이 어디서 왔는지, 그 사람들의 활동과 왜 그런 행동을 하고 왜 그런 말을 하고 왜 그렇게 죽음을 두려워하는지 하지 않는지 그 근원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들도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돈이라면 무조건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 근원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돈을 따라가면 결국은 어떻게 갈까요? 돈을 따라가는 사람은 결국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돈은 초대교회 신자들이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습니다. 사도들의 손에 갖다 주지 않고 사도들의 발 앞에 놨다고 했습니다. 돈이 우리들의 머리끝에 올라앉을 때 우리는 스스로 악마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기 스스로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오늘 사도들은 또한 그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을 인정받았다고 기뻐하며 의회에서 물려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매질을 당하고 그러나 그들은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고난을 겪을 수 있는 몸이 되었다고 기뻐한 것입니다. 베드로 편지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모욕을 당하면 기뻐하십시오. 영광의 성령, <clears throat> 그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는 모욕이지만, 세상에는 아무런 영광이 없는 일이지만, 그러나 그럴 때 우리는 바로 하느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 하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성찬 전례를 시작합니다. 봉헌성가 217번 부르겠습니다.